당신을 축복해 크리스천 코칭 강경숙 코치님 함께 할게요. 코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관계에 대한 이야기, 막 지난주에 오해가 생기는 상황들, 뭐 오십, 육십 대 그 부부, 뭐 이십, 삼십 대 그 부부, 재정 문제 다 이야기를 좀 나눴었거든요.
음. 네. 네네. 네네네네.
여기 안 그래도 오늘 그 코치님 오신다고 해서 오삼팔칠 번님이 지난주 방송, 지지난주 방송을 남편과 함께 보면서 저녁 먹고 여보 이것 좀 봐봐 라고 했는데 남편이 좀 부정하듯이 나중에 따로 막 챙겨보더라고요.
음. <laughs> 어. <laughs>
이런 것처럼 이 부부 문제를 코치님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다라고 해주셨고, 그리고 칠삼삼육 번님은 코치님 기다렸어요.
음.
언제든 저희 부부도 좀 만나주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언제든 오세요.
이 당신을 으, 축복해 이 코칭이 많은 분들에게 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길 바랍니다 해주셨고, 일공이구 번님은 교회에서도 정말 꼭 필요한 부분인데 아직 이 코칭을 모르는 교회가 있다면 제가 다니는 또 교회도 알면 정말 좋겠지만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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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은 교회들에서 좀 쓰일 수 있기를 귀한 사역 응원합니다 해주셨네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큰 힘이 되네요. <laughs> 네네.
그쵸. 진짜 이 관계에 대한 거는 뭐 항상 끊임없이 고민하는 부분이잖아요.
음. 맞아요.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에다가 쓰는 에너지 또 스트레스는 사실은 웬만큼 풀어가면서 해갈 수 있는데 관계에서 한번 에너지를 빼기 시작하고 그 갈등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일까지도 굉장히 크게 영향을 준다라는 게 정말 인간관계가 가장 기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런 것 같아요. 직장 생활하면서 그만두는 이유도 사람 때문에 힘들어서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럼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좀 제가 블로그나 제가 블로그를 하다 안 하고 <laughs> 있었는데, 예, 관계의 퍼즐을 완성하라라고 하는 전자책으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예. 음. 네. 어.
그래서 이거를 백 일 챌린지를 좀 블로그도 하고 인스타도 하고 하려고 하는데, 우리 씨비에스 축복이님들하고도 이거를 가지고 이 안에 다 답이 있거든요.
오, 그래요. 네. 네, 관계 회복 프로젝트인가요? 뭐 이런 것처럼.
네네네. 그래서 그냥 관계의 퍼즐 하나씩 맞춰가는 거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제 인간관계의 퍼즐을 완성하라라고 하는 책을 바탕으로 해서 어, 그냥 가장 기본으로 인간관계 왜 어렵지?
오. 네. 네.
우리가 지금 지난주까지 오해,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생기는 오해와 착각에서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뺐었잖아요.
아, 맞아요. 그럼요.
그래서 인간관계는 왜 어려울까?
아.
또 관계의 퍼즐이 뭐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나눔을 하고 싶어요.
음. 맞아요. 인간관계 왜 어려울까?
음, 음.
구사팔오 번님도 왜 어려운 거죠? 저에게만 어려운 건 아닌 거죠.
네.
왜, 그럼요.
저도 어려워요.
저도 어렵고요.
<laughs>
인간관계, 뭐 여러 가지 상황 상황들이 있겠죠.
음.
그때그때마다.
그쵸. 상황에 앞서서 더 우리가 인간관계가 왜 어렵냐면 변하지 않는 자기만의 고유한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어요.
음. 아, 변하지 않는 나만의 고유한 특성.
음. 그게 이제 어찌 보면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경험과 교육과 이게 다 어, 통틀어 자기 기질까지도 더해져서 만들어진 자기라고 하는 사람인 거잖아요.
자기만의. 아. 음.
그러니까 자기 각자의 퍼즐 조각이 다 제각각 달라요. 성격도 가치관도 경험도 지식도 제각각 다 다르잖아요.
네.
이런 다른 것들을 살펴보지 않고 그냥 어찌 보면 퍼즐 맞추기를 할 때 억지로 끼워 넣으려고 하다 보면은 상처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건 거죠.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이 연애 사이에서도 연애를 하면서도 좀 더 좋아하는 사람이 상대방에게 맞추려고 노력하지 않나.
음. 그렇죠.
네, 이게 아닌 것 같으면서도 그럴 수도 있고요.
음. 그런데 연애할 때는 어느 정도 내가 싫어도 맞출 수, 맞춰주는 훈련을 좀 하지만 결혼해서는 그게 쭉 맞춰주는 걸로 간다면 어떨까요?
네. 예. 네. 아, 힘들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살죠?
그래서 너무 힘든 <laughs> 거죠. 그래서 정말 인간관계가 어려운 이유가 각자의 퍼즐 조각이 다르고 그 보이지 않는 규칙이 있어요. 두 번째. 그 규칙이 뭐냐면 이 사람이 다 제각각 다르고 이 사람도 다르잖아요.
규칙이요? 어. 예.
그러니까 다른 패턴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거죠. 이 패턴대로 돌아가요.
아. 네.
그런데 이 패턴이 잘 맞물리지 못하면 어때요?
음.
정말 이 <laughs> 잘 맞물리지 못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돌아가는 상황이 되니까 서로 다 어렵다라고 하는 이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계속 불협화음이. 네. 음. 그러면 진짜 어떤 사람을 만나서 결혼해야 될지도 뭐 중요할 테고 나도 바뀌어야 되고 여러 가지의 막 생각들이 들어요.
네네네. 그러겠죠.
전 아직 결혼을 안 한 입장에서요.
네, <laughs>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살고 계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테고요.
음,
뭐 그렇죠. 밖에서 볼 때 이제 친구들 그 결혼한 부부들을 보면 너무 잘 살고 있는데 되게 부럽다 하면 어떤 친구들은 아, 뭐 가정 뭐, 너가 속을 안 들여봐서 그래.
음, 네네. 음. <laughs> 그런 말 많이 하죠.
뭐 겉으론 다 좋아 보이지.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laughs> 네, 맞아요. 근데 잘 사는 부부들의 특징은 분명히 있어요.
어, 그쵸.
근데 우리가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이유의 세 번째는 우리가 지난주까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상대방을 다 해석하게 되어 있어요.
맞아. 내 기준 맞아요.
그런데 그 해석하고 있다라는 거를 인정하셔야 되는데 해석하고 있다라고 인정하지 않아요.
그냥 그게 상식 아니야? 그렇게 해야 편안한 거 아니야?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관계가 어려울 수밖에 없죠. 각자의 조각이 다 제각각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 그게 패턴화된 어떤 규칙을 갖고 있는데 그게 섞여져서 맞춰져 가야 되는데 내 방식과 내 입장에서 상대방을 해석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음. 계속 이제 어긋나는 거죠.
네, 맞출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관계의 퍼즐로 설명하고 싶은 이유는 어, 관계의 퍼즐이 모두 퍼즐 조각 하나하나 고유한 특성을 가지죠.
네. 그럼요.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분명히 다 제각각 다른 모습과 다른 컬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특성이 다 있어요. 음. 네.
그만큼 각자의 가치관, 감정 표현 방식, 기질, 그 다음에 삶의 태도, 가지고 있는 신념, 이런 게 모두가 다르단 말이죠. 이 패턴을 해석 없이 만약에 해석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소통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해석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소통할 수 있다면 그게 좋은 관계겠죠.
그렇죠. 그런 부부들이 지금 아까 말씀하신 오, 굉장히 잘 살고 있는데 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해석이 생길 만한 오해가 생길 때는 해석하지 않고 사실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를 나눠보라고 했었잖아요.
어, 네. 맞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느낌이 들 땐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하죠?
어떤 느낌?
이렇게 만나면서, 그러니까 그래.
음,
이거는 내 해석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느낌이 들 때, 이것도 해석인 거잖아요.
음. 어떤 느낌? 예를 들면?
그러니까 어, 이 남자나 이 사람은 나한테 별로 관심이 없고 뭔가 그런 느낌인데 자꾸 뭐 좋아한다고 하거나 뭔가를 너 뭐 사랑한다고 하거나 근데 이제 이 상대방이 느낄 때는 아, 아닌 것 같은데 왜 자꾸 말로만 그런 것 같지?
음, 오케이. 음, 음, 음,
근데 이것 또한 그 사람의 해석인 걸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왜냐하면 표현 방식도, 사랑의 표현 방식도 어떤 사람은 스킨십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말로 인정하는 걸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선물로 표현하는 걸 좋아하고 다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중요한 건 내 마음에 그런 느낌이 들었다라는 것 자체는 한 번 더 살펴봐야 하겠지만 해석은 해석하고 있다라는 거를 인정하셔야 합니다.
아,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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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시드니에서 듣고 계시는 분이 결혼은 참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언제쯤 조금 알아질까요?
네. 음. <laughs>
그 지금 이 자리에서 분명한 승자는 스마일송 아나운서 한 분인 듯 합니다.
네.
미혼을 축복합니다. 해주셨어요. <laughs> <laughs> 그런가요?
<laughs>
아, 저 결혼하고 싶은데 어디 없나요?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참 이게 어렵겠네요.
네.
예.
그래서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과 사랑하고 섞여 살고 싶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퍼즐들을 정말 아름답게 그림을 딱 완성하고 싶잖아요.
예. 그럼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퍼즐 맞추기 할 때 제일 일 번으로 하는 게 뭐예요?
퍼즐 맞출 때 전 그 그림을 먼저 보나요?
음. 그렇죠.
보고 어디부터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하나요?
그림은 전체 그림. 네. 전체 그림도 딱 이제 전체 그림을 일단 딱 봐야 되겠죠.
네. 네.
그러면 저는 전체 그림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하고 잘 섞여 살고 풍성한 인간관계를 하고 살라고 축복을 주신 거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일단 그림이 전체 큰 그림은 축복이에요.
네.
<laughs> 그런데 그 안에 하나하나 맞춰가는 과정 중에 굉장히 힘드시지 않나요?
아. 네.
퍼즐 맞춰보셨어요?
잘 못 맞춰요. 저는 몇 개 맞추다가 잘 못 맞추는데.
네.
<laughs>
<laughs> 저도 성격이 좀 급한 편이어서 그걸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맞추다가 중간에 어, 정말 힘이 들 때 있잖아요.
네, 네. 음.
아, 이거 다 엎고 싶다.
맞아, 맞아.
이거 다 흐트러버리고 싶다.
아,
라는 생각이 드는 그 순간에 흐트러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는 거.
네. 그래서 그냥 그 순간을 잘 참고 넘어가면 어때요? 마지막 하나를 딱 집어넣을 그 짜릿함을 <laughs> 느낄 수 있죠.
어, 맞아요. 음, 맞아요. 느낄 수 있죠.
그래서 정말 이 퍼즐 맞출 때 인간관계를 잘하는 방법이 그럼 뭐예요?
음, 음.
대부분 다 질문하시잖아요.
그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저는 일 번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를 정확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쵸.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
네. 왜냐하면 나의 성격이 이렇고 나의 신념이 이렇고 나의 욕구가 이렇고 이런 것들을 이제 앞으로 할 유형들에 대해서 적어도 나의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것.
맞아요. 음,
그럼 나에 대해서 아, 난 이런 사람이어서 이런 데 갈등을 하기가 쉽지 라고 하는 나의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질 수 있는 나에 대한 조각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
맞아.
교과서 같지만 두 번째로는 상대방의 조각도 해석이 아니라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정확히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 어,
그래서 디스크도 알고 엠비티아이도 알고 애니어그램도 알고 알아서 상대방의 조각을 정확히 알아야 그 사람의 칼라가 어떻고 모양이 어떠니 어디쯤 있을 거야.
음, 맞아요. 맞아.
이 정도는 알고 맞춰야 서로 소통하는데 훨씬 더 상처 없이 빨리 갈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가장 기본으로 상대방의 퍼즐 조각을 이해하고 존중하려면 나랑 다른 게 틀린 게 아니라 너는 너의 위치가 있는 건 거야.
맞아.
너의 칼라가 있고 너의 모양이 있는 거야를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건 거잖아요.
음,
근데 그 인정 쉬워요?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네.
내 것으로 패턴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패턴이 쉽고 편안하기 때문에 상대방 거를 인정하기는 부단한 노력이 필요하다는 사실인 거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가 퍼즐을 맞추는 과정에 인내가 필요하다는 사실인 거죠.
예. 기다려주는 거, 인내하는 거.
네.
아,
어, 정말 그 사이사이에는 실수도 있고 오해도 있고 정말 다 엎어버리고 싶은 그 순간도 있지만 그 순간순간을 참아내고 인내하는 이런 인내의 과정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오늘 인간관계 왜 어려운가? 이 인간관계 퍼즐을 좀 어떻게 좀 맞춰갈 수 있을까?
<laughs> 네.
관계의 퍼즐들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음.
어떻게 좀 들으셨을까요, 여러분? 저도 들으면서 맞아, 인정, 있는 그대로 여러 가지 생각들 느끼게 되거든요.
<laughs> 네네네. 네.
우리 구공구일 번님도 알면서도 참 어렵네요. 인정해 주는 거.
맞아요.
전 언제쯤 우리 남편의 마음을 알게 될까요? 해주셨고.
음.
또 삼삼팔구 번님은 아, 이, 이 인정한다는 거는 사실 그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인 거.
음.
동료의 마음을 인정한다는 거.
음.
이런 이야기들은 교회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들으셨으면 합니다.
음. 음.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해주셨네요. 예.
네, 저는 다른 사람하고 남편의 마음을 인정, 언제쯤 인정할까?
음.
우리 직장 상사의 마음을, 어, 부하의, 직원의 마음을 언제쯤 알까 보다 더 먼저 해야 되는 게 나의 마음을 먼저 알고 나를 다독여서 내가 에너지가 충만하고 넘치는 상황이 된다면 웬만한 거는 다 넘어갈 수 있고 그런 과정 중에 이제 그야말로 유형들도 알아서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상대방을 어느 정도 알면, 알면 이해하기가 좀 수월해지는 이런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어, 네. 네. 아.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오늘 인간관계를 잘 풀어가기 위한 이야기들 함께 나눠봤는데요. 이렇게만 된다면 진짜 뭐 관계 뭐 회복, 관계 어려움은 차차 나-, 나아지겠네요.
<laughs>
예.
네, 저는 완전한 건 없다고 생각하고 나아지는 거겠죠.
네. 네. 맞아요.
<laughs>
이렇게 이 방법들 한번 일주일 동안 한번 또 주변 분들, 직장 동료, 교회에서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 당신을 축복해 크리스천 코칭 강경숙 코치님 함께했고요. 일 부의 마지막 곡은 축복의 사람의 축복의 사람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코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